아우, 그러니까 그 공명 발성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냐고. 안녕하세요. 언발란스 명쌤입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기 전에 이전 영상을 보시면 오늘 훈련을 왜 해야 되는지 보다 쉽게 이해하면서 훈련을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링크는 위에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정해요. 이제 시작할게요. 그럼 오늘의 주제, 그러니까 공명 발성, 울림 있는 소리를 위해서 이 울림통을 찾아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 몸에 이 울림통 어디 있나요? 이걸 알아야 우리가 울리도록 노력, 연습할 거 아니에요. 어딜까요? 또 멍 때리고 있죠. 아, 생각해봐요. 우리 몸에 울림통이 될 부분이 어디가 있을지. 좋아요. 다들 어, 생각해보고 답해보셨으리라 생각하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어, 근데 우리 스타일 뭐예요? 이 또 막 제가 막 어려운 말 써가면서 그러니까 막 비강이 어떻고 인두강, 구강을 어떻게 써야 되고 막 이러면 여러분들 바로 이제 뒤로, 뒤로 가기 눌러버릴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최대한 쉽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울림통, 그러니까 이 빈 공간이 있어야겠죠. 우리 몸에서 그런 빈 공간을 한번 찾아보시면 조금 쉬울 거예요. 어딜까요? 아, 그, 그 당신? 어, 그 배는 당연히 비어있겠죠? 그거 아니에요? 음, 넣어두시고 생각을 해봐요. 우리 몸속에 이제 빈 공간이 어디 있을지. 아, 물론 이제 배도 비었으니까 울리긴 할 거예요. 그거 말고 찾아봐요. 빨리 냉큼 어서. 자, 제가 여기 그림을 하나 띄워드릴게요. 그림 한번 보시, 한번 보시죠. 막 뭐 많죠? 막 이런 거 다 이해하실 필요 없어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단 하나입니다. 우리 몸에서 가장 무거운 부분이라고 하는 이 머리, 이 머리는 생각보다 많은 빈 공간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렇다는 건 이 빈 공간을 우리가 울림통으로 쓸 수 있겠죠. 전문적으로 보컬을 배워보신 분들은 아니더라도 이런 얘기는 들어보셨을 거예요. 흉성, 비성, 진성, 가성, 그리고 두성 뭐 이런 거 <laughs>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그 공명, 그러니까 이 울림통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진성, 비성, 두성 뭐 이런 것들로 나뉘어지는 거고요. 결과적으로 이런 다양한 발성법들이 존재하는 건 우리가 어떤 아름다운 소리를 내기 위해서 보다 효과적으로 네, 표현하기 위한 방법이 되는 거겠죠. 그러면 우리도 이 울림을 적절하게 활용할 수 있다면 보다 효과적으로 좋은 소리를 낼 수 있다. 네, 이해됐죠? 어, 이건 지난 시간을 통해서도 어, 말씀을 드렸으니까 이제 바로 훈련법 갈게요. 오래 참으셨습니다.
어, 아무래도 다들 욕심내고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다 보니까 제가 앞에 설명을 좀 길게 했어요. 그리고 영상을 또 두 개로 쪼개서 올리게 되죠. 어, 오늘 영상에서도 이걸 통해서 완벽한 공명 발성을 체득하신다는 개념보다는 아, 여러분들이 나에게 맞는 톤으로 공명을 느껴보겠다, 어, 이 정도만 얻어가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하나씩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총 세 가지 스텝이니까 따라와 보시죠. 먼저 첫 번째 스텝입니다. 자, 먼저 나만의 톤을 찾기 위한 성대를 찾아야 돼요. 어, 우리 남성분들의 경우에는 이거 보이실지 모르겠네요. 이 툭 튀어나온, 우리가 흔히 목젖이라고 말하는 이 부분이 툭 튀어나와 있어서 찾기가 비교적 쉬운데, 우리 여성분들의 경우에는 이게 이렇게 튀어나와 있지 않다 보니까 찾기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손가락 세 개 혹은 네 개 정도를 목에 이렇게 갖다 대보세요. 그 다음에 침을 한번 꿀꺽 삼켜볼게요. 그러면 뭔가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는 애가 하나 느껴지실 거예요. 네, 그게 바로 이제 우리가 흔히 뭐 후두라고 부르는 건데, 그 안쪽에 성대가 존재합니다. 네, 바로 여기 그림처럼 어, 요 안쪽에 성대가 존재하게 되고요. 지난 영상에서 말했죠? 소리의 시작점이에요. 자, 그럼 벌써 첫 번째 스텝은 완료된 거고요. 두 번째 스텝입니다. 자, 두 번째 스텝, 나의 톤을 한번 찾아볼 건데요. 방법은 간단하니까 어, 한번 따라와 보시도록 하죠. 어, 먼저 여러분들이 아까 그대로 손가락 세 개를 올린 상태에서 침을 한번 삼켰을 때 움직였던 그 후두, 성대가 위치한 그쪽이죠. 그것의 높이를 한번 체크해 주세요. 아무 말 하지 않았을 때 어디에 있는지. 그리고 그 다음으로 우리가 뭘 할 거냐면 허밍을 할 거예요. 음, 이렇게 소리 내는 걸 허밍이라고 해요. 음, 허밍을 할 건데요. 이렇게 허밍을 하면서 뭘 찾을 거냐? 우리가 음, 소리를 내도 허밍을 해도 이 성대가 위아래로 움직이지 않는 음역대를 찾을 거예요. 예를 들어 낮은 음을 내게 되면요, 음, 음, 성대가 아래로 내려와요. 혹은 어, 인위적으로 너무 높은 음을 내게 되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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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대가 이렇게 위로 쭉 딸려 올라가게 됩니다. 어, 이렇게 내가 허밍을 했을 때 올라가거나 내려가지 않는 음역을 찾아주실 거예요. 그게 여러분들이 가장 어, 내기 편안한, 그러니까 인위적으로 어떤 힘을 가하지 않고 편하게 낼 수 있는 음의 높낮이, 그러니까 톤이 될 거고요. 어, 이 음의 높낮이는요, 도, 미 이렇게 딱 한 음만 되는 게 아니라 어떤 어느 정도 음역의 폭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다양하게 음, 다양하게 소리를 내보시면서 어, 어느 정도에서 내가 성대가 움직이지 않고 편안하게 소리가 나는지, 성대가 움직이지 않고 음, 허밍할 수 있는지 그 음역대를 한번 찾아봐 주시죠. 지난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어요. 성대는 근육이라고 했고요. 이 근육이 그러니까 이렇게 비벼지면서 소리를 내기도 바빠 죽겠는데 어떤 음을 표현하기 위해서 위아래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또 힘을 준다면 어떨까요? 네, 힘들고 지치고 할 수밖에 없겠죠. 어, 이런 소리를 인위적으로 쓰시는 분들이 더러 있어요. 예를 들어 우리 서비스직에서 일하시는 분들 보면 어, 인위적으로 친절함을 보여주기 위해서 높은 톤을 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런 식으로. 그죠? 반갑습니다. 오늘 할인, 할인 상품이 있는데요. 톤을 높여서 <laughs> 얘기하는 경우들이 더러 있고요. 아, 반대로 우리 남성분들 중에 간혹 그런 분들이 있어요. 어, 이렇게 목소리를 깔아서 내는 연습을 하시는 분들이 있죠. 이게 멋있어 보인다고 이렇게 목소리를 깔아가면서 얘기를 해요. 이거 역시도 성대를 인위적으로 눌러가면서 얘기를 하는 거겠죠. 요거는 <laughs> 제가 옛날에 그랬어요. 이 얘기는 제가 나중에 어, 공명 발성 얘기하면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네, 어쨌든 어, 지나치게 높은 음을 낸다든지 지나치게 낮은 음을 인위적으로 내는 거는 우리 성대를 힘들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성대를 더 힘들게, 더 지치게, 빨리 쉬게 만드는 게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아까 내가 굳이 위아래로 내려가지도 않는 그 음역대를 찾아주시는 게 여러분들의 목소리 톤이 되는 거고, 그 톤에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해주시는 게 효과적이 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마지막 세 번째 스텝입니다. 세 번째 스텝, 드디어 나만의 톤으로 공명이라는 걸 한번 느껴보실 거예요. 나에게 맞는 톤은 앞에서 다들 찾으셨으리라 가정을 하고 계속 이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아까처럼 편하게 허밍을 한번 해보실 건데요. 허밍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진동을 느껴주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진동에 집중해야 하는 이유는요, 여러분들은 스스로의 목소리를 왜곡돼서 듣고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 혹시 이 녹음된 자신의 목소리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세요? 어, 그러면 들어보신 분들 중에 자신의 목소리가 너무 아름답고 이쁘더라 하시는 분 계신가요? 제가 지금까지 강의하면서 이 질문을 드리면 단 한 명도 자신의 목소리가 너무 이쁘고 마음에 들더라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없었던 것 같아요. 사실 뭐 저 역시도 그랬고요. 어, 이게 왜 그러냐면요. 어, 상대방이 내 목소리를 들을 때는요, 입 밖으로 들려준 소리 그 하나만을 듣는데요. 그런데 우리가 우리 목소리를 들을 때는요, 입 밖으로 나와서 돌아온 소리 하나, 그리고 안에서 진동해서 울린 소리 하나, 이 두 개를 중첩해서 네, 듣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녹음된 나의 목소리는 친구들은 뭐 별로 느낌 없이 어, 이거 네 목소리 맞잖아 라고 듣는데, 이제 내가 녹음된 내 목소리를 들으면 약간 이제 소름 돋고 약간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앞으로 소리 훈련을 하실 때는요, 단순히 귀로 들리는 소리를 들으면서 연습하려고 하면 어려우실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 안에서 울리는 진동들을 느껴주시면서 그것들로 체크해 주셨으면 해요. 아셨죠? 자, 그러면 이번엔 진짜 한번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어, 허밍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진동이 어디에서 가장 강하게 느껴지는지를 체크해 주실 건데요. 먼저 어, 허밍을 하시기 전에 우리 attitude 먼저 잡아볼게요. 먼저 입 안에 삶은 계란을 하나 머금었다고 생각하시고 입 안에 공간을 조금 만들어 주셔야 돼요. 음, 이렇게 음, 입 안에 공간을 하나 만들어 주실 거고요. 그리고 호흡을 활용하시면서 허밍해 주실 거예요. 우리 복식호흡 네, 전에 영상 있어요. 찾아봐 주세요. 이것도 한번 링크 지금 걸어놔 볼게요. 자, 입에 계란을 문 상태에서 입은 공간이 있게 다물어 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호흡을 쓰면서 음, 다시 삶은 계란을 입에 문 것처럼 입 안에 공간을 만들어주고 호흡과 함께 음, 네, 여러분들은 허밍할 때 어디가 가장 강하게 울리던가요? 그 울림이 어디서 가장 세게 느껴지던가요? 진동이 가장 강하게 느껴지는 한 점. 네, 그 점을 찾으셨나요? 웅 거린다든지 뭔가 간질간질한다든지 그런 어, 진동감이 가장 강하게 느껴지는 한 점이 있으실 거예요. 뭐 우리가 어딘가를 쿵 치면 물론 전체가 울리는 건 맞겠지만 이 쿵 친 여기 한 점이 가장 강하게 울리겠죠. 그것처럼 여러분들이 음, 음 소리를 내실 때 어디가 가장 이 울림이 세게 느껴지는지를 찾아주시는 거예요. 그건 목일 수도 있고요. 어떤 분은 턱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코일 수도 있고요. 뭐 어, 혀가, 입술이 울린다고 하시는 분도 있죠. 혹은 진짜 제가 어떤 훈련을 개인 코칭을 했을 때는 어떤 분은 뒤통수가 울린다고 하는 분들도 있었어요. 여러분들은 지금 허밍하실 때 어디가 가장 강하게 진동감이 느껴지나요? 어, 오늘 제가 시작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영상을 통해서는 여러분들이 적어도 여러분들의 톤으로 공명이 어디에서든 간에 상관없어요. 공명이라는 거를 느껴본다. 네, 여기까지 오셨으면 했습니다. 잘 느껴지실지 모르겠어요. 제가 이 공명 컨텐츠, 발성 컨텐츠를 영상으로 만드는 게 맞을까 많이 고민을 했었거든요. 어, 그런 이유 중에 가장 큰 건 제가 여러분들에게 코칭을 해드릴 수도 없고요. 여러분들이 혼자 연습하시다가 어, 틀린 방법을 하시더라도 이게 바로바로 피드백이 안 되니까 혹시 오히려 더 힘들게 해드리는 건 아닐까 걱정을 조금 많이 했는데요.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영상을 통해서 가장 기본적인 훈련 방법은 챙겨가신다, 이렇게 생각해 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는 이 공명을 하나로 모은 공명점을 찾는 연습을 한번 해보실 거예요. 어, 그리고 이 공명점이 어디에 위치하는 게 좋은지, 그러니까 좋은 공명점이 어디인지 그걸 같이 한번 훈련을 해 볼 거고요. 그리고 나쁜 공명점 두 가지를 잡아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최대한 좋은 공명점을 느낄 수 있게끔 제가 영상을 한번 또 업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 보시면서 궁금하신 점이 생기거나 어, 좀 부족한 설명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네, 댓글로 말씀해 주시면 제가 추후에 계속 업로드하면서 여러분들이 조금이나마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계속 네, 올려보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이 아시죠? <laughs> 네, 커피 한 잔보다 가치가 있었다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In case I don't see ya, good afternoon, good evening, and good night. 안녕.